결혼 상대, 연애 상대가 따로 있다는 말 거짓말입니다. 인터넷에서 진짜 뭣도 모르는 애들이 만드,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짓말이니까 믿지 말으시면 됩니다. 결혼상대, 결혼 상대, 연애 상대 헐리우드 배우들도 이렇게 안 해요. 이게 되겠냐고. 헐리우드 배우들도 이렇게 안 하는데. 왜냐면 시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시간도 없어요. 난 그렇지가 않아서 무슨 기준으로 따로 있는지 모르겠어. 따로 없어요. 결혼 상대가 곧 연애 상대입니다. 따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무슨 기준인지 알려줄 수 있어? 절대 못 말해줍니다. 이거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있어 보이니까 그냥 어처구니 없는 솔루션을 내놓는 거예요. 고민이 없다는 거죠. 스스로. 결혼 상대, 연애 상대가 왜 따로 있어야 되는데요? 대부분 사람들이 고민이 있으니까 결혼 상대, 연애 상대를 고민하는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 허수아비 문제, 그러니까 아무 문제도 아닌 문제 가지고 무슨 결혼 상대는 진중한 사람, 연애 상대는 가벼운 사람. 근데 현실은 가벼운 사람이 결혼 연애 더 잘함. 그러니까 자신의 문제를 덮기 위해서 거, 거짓 솔루션을 만들어내면 안 돼요. 이게 초보 컨설턴트들이 가장 하는 실수가 뭐냐면 쉬운 솔루션만 내려요. 쉬운 솔루션. 그러니까 쉬운 솔루션, 자기에게, 자기에게 유리한 솔루션만 내려고 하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. 결혼 상대, 연애 상대가 따로 있다는 말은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자기 자신을 위한 솔루션이에요. 컨설턴트는 뭐다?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사람인데 결국에는 뭐 말하는 사람만 말 편하죠. 결혼 이 연애 상대랑 결혼할지 고민이 돼요 하면은 그냥 말, 마음 편하게 연애 상대랑 결혼 상대랑 따로따로 만나세요. 그거는 마치 자동차 왼쪽 바퀴가 지금 잘 안 굴러가는데 하니까 반 가르자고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라는 그 이야기 아시죠? 그 이야기가 되게 많은 걸 담고 있는데 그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짜로 제가 얼마나 그 지능이 평균 이하인지를 알려주는 그 이야기의 교훈이 있어요. 결혼 상대, 연애 상대가 따로 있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 보면 자기는 진짜 막 천재 컨설턴트, 거의 솔로몬의 재림, 그리고 엄청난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냥 반 가르자는 그 솔로몬에게 혼난 그 어떤 여인분이랑 똑같은 솔루션을 내놓는 거예요. 아무런 의미도 없는 거. 시간이 한정돼 있는데 어떻게 둘로 가, 둘로 갈라요, 시간이. 시간은 돌아오지가 않는데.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결혼 상대, 연애 상대 따로 하셔도 됩니다.